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래더 팔 이 일차에 열심히 파밍 후 아이템을 거래해 기본적인 소서리스 앵벌 세팅을 맞추었는데요. 오늘부터 이 세팅으로 본격적인 앵벌을 진행해보려 합니다. 소서리스 스타트의 가장 큰 메리트라고 하면 순간이동을 이용한 빠른 보스 파밍이죠. 따라서 오늘부터 장점을 살려 보스 파밍을 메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펙 소개하고 갈게요. 참고로 매차는 이백이십칠 퍼센트고요. 오늘은 보스 중에서 가장 쉬운 지옥 난이도 안다리엘을 백 플러스 알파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하죠. 탑차 탑차. 어, 그림실드 나왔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각성의 벽이죠. 요거를 이제 껴주면은 옛날 추억의 소서리스가 완벽하게 완성돼버리는, 그죠? 옛날에 항상 모든 소서리스가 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참 추억의 아이템인데 이제는 스피리트라는 아이템이 있어가지고 굳이 사용하진 않는 아이템이죠. 와, 야 잠깐만, 세트 목걸이 두 개? 야, 이거는 진짜 탈목 하나는 줘야 된다. 둘 중 하나는 나오겠지 솔직히, 그지? 엔젤릭 나쁘지 않아요. 엔젤릭 세트 이러면은 모아졌고요. 나머지 하나에서 제가 뭐 항상 파밍할 때마다 말씀은 드리죠. 시작부터 너무 좋은 아이템 나오면은 그것도 문제야. 처음에는 약간 몸풀기 느낌으로다가 그냥 살살 주는 거지. 어, 아, 이거 좀 유니크로 나와주면 참 좋은데. 제가 ladder 초반에 항상 말씀드리는 신발, 바로 알더 세트 신발이죠. 영혼방패를 사용하는 캐릭터의 특징이 바로 화염저항이 부족하다는 점인데, 알더 신발에는 화염저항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변동으로부터 부족한 화염저항을 챙길 수 있고 생명력이 오십이나 붙어 안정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게다가 달리기 속도도 사십 퍼센트로 신발에서 붙을 수 있는 최상이라 초반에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신발이니 꼭 버리지 말고 활용하세요. 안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힘을 삼십을 더, 삼십을 더 찍어가지고. 자, 추억의 아이템 하나 또 나왔습니다. 유니크 그림엘름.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듀얼 흡혈이 붙어있는데 물리피해 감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붙는 게 중요하죠. 요즘은 안 씁니다. 요즘은 안 쓰고 뭐 용병 뚜껑용으로 쓸 수는 있는데 선호하지는 않아요. 요거 옛날에 써가지고 네, 추억의 그림엘름 룩으로 뭐, 아, 이거 수수께끼는 메이지 플레이트에 만드는 게 괜찮을 거예요. 메이지 플레이트가 제일 좋습니다. 메이지 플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힘재 대비 방어력이 되게 높기도 하고요. 뿔이랑 에, 뭐냐 에딘참을 꼈을 때 나오는 힘이 딱 메이지 플레이트 끼기 좋아요. 거기에다가 이제 수수께끼 메이지 플레이트에 맞는 거 끼면은 모노크닥 영혼이나 이런 거 다 낄 수 있을 정도로 힘이 딱 맞춰집니다. 아유, 마라 축하드립니다. 파이어월은 별로냐고요? 파이어월은 일단은 설치기잖아요. 설치기고 되게 이렇게 일자로 돼 있다 보니까 원래 사냥 성능도 되게 좀 아쉬운 스킬이었는데 파이어월이 겹쳐있을 때라 그래야 되나? 그 겹치기 딜이 다 들어가는 약간 그런 버그가 있었는데 그 버그 딜 없어지고 나서 더 약해지다 보니까 파이어월은 요즘은 거의 아예 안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와, 드디어 윤행 목걸이 나왔다. 야, 야, 지금 몇 바퀴째야? 야, 육십, 오십육 바퀴째 아무것도 안 줬는데 여기서 노코장까지 준다? 이거는 진짜 인간적으로 하이로드 아니면은 마라는 나와야 돼. 한 시간 반째 노득이야. 그쵸? 아, 이번 패치 드태신 어떤 부분 때문에 상한가 치는 거냐고요? 드탈로 세 방, 네 방, 약 하면서 따다다다다 치는 동안에 드태신은 그냥 발차기 한 번 하고 가. 딜은 좋은데 가장 큰 문제점이 드태를 꾹 누르고 있으면 위치렉이 걸려요. 제가 위치렉이 걸려가지고 몹이 안 때려져요. 그런 버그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수정이 됐습니다. 어, 그 디아블로 감성이야 그거는 그냥. 으뜸 방어구 이백육십일 방어 메이지 플레이트 이런 거는 감성의 영역이. 와우! 자, 일단 기드참 하나 나왔고요. 자, 일단 세트 목걸이 가볍게 엔젤 세트고요. 여기서 사십 매찬짜리 기가 막힌, 와, 진짜 오늘 안다리에 그냥 죽여버리고 싶네. 음, 이십이 매찬 이 퍼센트 올랐네. 정말 많이 올랐다. 어, 참 좋다. 테라 성능은 변한 게 없지만 밀렸어. 와, 진짜 오늘 미쳤나봐 이거. 아니 오늘 어떻게 아이템 주는 것마다 이러냐. 이건 또 여그뜸이야 또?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우 진짜. 민트 초코. 어? 진짜 한 번만. 이제는 진짜 하나만 주라. 진짜 딱 조던이나 불카링 하나만. 진짜 나겔링이나 머날드만 안 주면 돼 진짜로.
안녕하세요.
아, 씨. 아, 아니야. 그 외성 두 개 또 필요했었거든. 그지? 어, 럭키 비키야 씨 그냥. 어. 어, 외성 두 개 팔았으니까 또 필요하니까 그지? 럭키 비키야. 와, 뭔 방어 피참이야 또. 아. <laughs> 진짜로 미치겠다 진짜 오늘.
오, 에스펜돈 나이스. 또 빙, 또 에테야. <laughs> 이거 바바리안 금수저로 키울 때 주면 되는데 또 에테야. 왜 좀 쓰려고 하면 다 쓰레기야. 다 쓸 수 없는 거야 이거. 템 없음. 존나 슬프고. 와우, 탈복 나왔다. 우후, 다행이다. 어, 이일 탈봉이네요. 야, 이거는 팔려 그래도. 소서 링스 확인하시고 냉기 번개.
감사해요. 안 돼.
와, 기대참 또 나왔다. 나 이제는 기대가 안 되냐 왜? 구십칠 번 도는 동안 쓰레기만 줬으니까 이제는 진짜. 오! <laughs> 드디어 나왔다. 매찬 사십 퍼센트 으뜸, 상점 카페 십오 퍼센트 으뜸, 삥 백육십 으뜸에 백오십. 요거는 저랑 똑같은, 똑같은 기드참 사 베르에 올라와 있는데요? 어쨌든 유니크나 세트 파밍을 하셔야 되는데 유니크 세트 파밍은 확실히 안다랑 메피가 확실히 좀 효과적이라서
안 돼.
네, 안다나 메피를 계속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나왔어 탈봉이? 이번에 투투투 으뜸? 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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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백수룬이야. 와, 오르뜸 탈봉 백수룬 개nice. Wow, thank you.
감사해요. 안 돼. 안 돼.
아니다, 잠깐만. 아, 잠깐. 아, 무술이구나. 아, 나 자벨린인 줄 알았네. 무술. 그리고 저거 비쌀 것 같은데? 오! 오! 아, 드디어 모든 게 풀리기 시작했어. 냉기참 get도 좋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의 spec up이죠. 냉기참도 초반에는 꽤 가치가 나가요. 냉기소설 많이 하기 때문에 써도 되는데요. 아, 마지막 종 쳤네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오늘 앵벌은 정말 고진감래라는 말이 생각나는 날이네요. 안다리의 구십육 바퀴까지 탈봉을 판매한 것 빼고는 아무 득템이 없어 힘들었는데 구십칠 바퀴부터 마지막 백이십오 바퀴까지 으뜸 탈봉과 최상급 기드참으로 최소 이 베르 이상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진짜 이 맛에 소서리스로 보스 앵벌을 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오늘은 안다를 잡았으니 다음에는 메피를 잡아서 두 앵벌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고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방.